뭐라고요? 좋아요. 얼마만큼 좋아요? 하늘만큼 땅만큼. 좋은 박수 한번 주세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항상 요즘에 정말 행사장 가는 곳곳마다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. 언니 꽃주게요. 고맙습니다. 악수 사랑해요. <laughs> 누가 시켰어? 엄마가 시켰어? <laughs> 감사합니다. 안녕. 고맙습니다. 자, 내려가도 돼요 이제. 네. 아이고 또 예쁜 아가씨가 꽃을 또 이렇게 전달해줬네요. 감사합니다. 복 받을 거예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잠시만요. 네. 행사장 가는 곳곳마다 이렇게 항상 응원해주시고 환영해주시고 많이 찾아와 주셔서 매번 무대에 설 때마다 정말 행복하고 감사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. 앞으로 시간이 지나도 이렇게 쭉 사랑해 주실 거죠? 언제 이 인기가 식을지 모른게 지금 열심히 하려고요. 이렇게 응원해 주신 만큼 앞으로 더 열심히 연습하고 갈고 닦아서 좋은 음악 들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어서 조금 더 신나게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. 같이 즐겨주실 거죠? 감사합니다. 가보겠습니다.